안녕하세요. 필라테스강사 유정입니다. 우리 오늘은 폼 롤러를 이용해서 우리 등이 많이 굽으신 분들이나 등에 커브가 많이 사라진 분들께 굉장히 좋은 스트레치 동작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폼 롤러를 매트 위에 가로로 올려두시고, 자, 그대로 내가 폼 롤러를 등지고 앉으신 상태에서 내 날개뼈 바로 아랫부분을 폼 롤러 위에 천천히 얹어주실 거예요. 자, 두 발은 먼저 골반 넓이 만들어주시고 양손은 한 손 한 손 머리 뒤에 깍지를 끼셔서 내 머리 뒤통수의 무게를 받들어 주신 상태, 그대로 양손의 깍지는 우리 팔꿈치가 너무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도록 45도 각도 정도만 열어주실게요. 이때 엉덩이가 절대 들떠서는 안 되니까 엉덩이는 바닥에 딱 눌러주시고, 자, 내 뒤통수를 그대로 깍지 낀 손으로 자꾸 앞으로 밀어내기보다 그대로 뒤통수는 내 깍지 낀 손을 살짝 밀어내고 깍지 낀 손은 내 뒤통수를 살짝 밀어내는 반대되는 힘을 같이 써주실 거예요. 자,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목을 꺾어 내려가지 마시고 누가 앞에서 내 얼굴을 밀어낸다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뒤쪽으로 제쳐지는 느낌 가지고 내려갈게요. 그대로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무릎 방향으로 당겨내며 올라올게요. 이때 후 내쉬면서 복부는 납작한 상태 유지해 주시고 마시고 다시 한번 내 머리가 뒤쪽으로 제쳐지는 느낌 가지시고 가슴이 천장을 바라볼 수 있게끔 내쉬면서 다시 둘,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셋, 다시 마시고 천천히 내려갈 때 한 해 한 해 하면 할수록 조금 더 1cm씩 더 내려가실 수 있게끔 노력해 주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넷, 다시 한번 마시고 올라올 때는 너무 복부가 수축되지 않도록 너무 과하게 밀어내실 필요 없어요. 내쉬면서 다섯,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, 두 번 더 갈게요. 마시고 그대로 천천히 뒤통수 깍지 낀 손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일곱, 마지막 마시고 천천히 마지막이니까 끝까지 내려가실 수 있는 만큼 내려가셔서 팔꿈치를 살짝만 더 오픈시켜 놓은 상태로 5초만 유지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팔꿈치 모아 무릎 방향으로 천천히 밀어내며 올라오셔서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천천히 일어나실 거예요. 우리 이 동작은 집에서 생각나실 때마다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, 우리 한번 운동할 때 이렇게 홈트레이닝을 할 때 마음먹고 하신다면 한 10번을 3세트에서 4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필라테스강사 유정이었습니다.